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 장 찬송하겠습니다. 삼백육 장입니다. 죽을 죄인 살려주신 크신 은혜 놀라워라. 십자가를 바라보며 눈물로써 감사하네. 감당 못할 크신 은혜 무엇으로 보답할까? 힘을 다해 봉사하고 생명 다해 충성하리. 병든 이 몸 고쳐주신 크신 사랑 고마워라. 능력의 주 바라보며 강건하게 살아가자. 감당 못할 크신 은혜 무엇으로 보답할까? 힘을 다해 봉사하고 생명 다해 충성하리. 이 몸 불러 맡겨주신 귀한 사명 고마워라. 말씀 따라 순종하며 끝날까지 충성하자. 감당 못할 크신 은혜 무엇으로 보답할까? 힘을 다해 봉사하고 생명 다해 충성하리. 하나님의 자녀 삼은 크신 은혜 고마워라. 생명의 주 바라보며 하늘나라 들어가리. 감당 못할 크신 은혜 무엇으로 보답할까? 힘을 다해 봉사하고 생명 다해 충성하리. 아. 이어서 사백구십구 장 한 장 더 찬송하겠습니다. 사백구십구 장입니다. 흑암에 사는 백성들을 보라. 수많은 심령 멸망하겠네. 그 누가 갈까 주의 복음 들고 생명을 구원하는 곳으로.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구원의 문은 넓게 열렸으니 십자가 군명 일어나거라. 너희의 힘을 하나로 뭉쳐서 죄악의 쇠사슬을 끊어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왜 너는 멸망길을 가려느냐? 주 음성 듣고 응답하여라. 널 구원하려 예수 죽었으니 생명의 참된 복음 전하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온 천하 만민 승리의 그날에 영광과 찬송 주께 드리네. 속죄함 입어 구원받았으니 기쁘게 할렐루야 부르세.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에스더 팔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더 팔 장 일 절부터 십 절입니다.
그날 아하수에로 왕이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니라. 에스더가 모르드개는 자기에게 어떻게 관계됨을 왕께 아뢰었으므로 모르드개가 왕 앞에 나오니 왕이 하만에게서 거둔 반지를 빼어 모르드개에게 준지라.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하만의 집을 관리하게 하니라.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서 말씀하며 왕의 발 아래 엎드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 한 악한 꾀를 제거하기를 울며 구하니 왕이 에스더를 향하여 금규를 내미는지라.
에스더가 일어나 왕 앞에 서서 이르되
왕이 만일 즐거워하시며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이 이 일을 좋게 여기시며 나를 좋게 보실진대 조서를 내리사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려고 꾀하고 쓴 조서를 철회하소서. 내가 어찌 내 민족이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보리이까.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하만이 유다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매달렸고 내가 그 집을 에스더에게 주었으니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음이니라.
그때 시완월 곧 삼월 이십삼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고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조서를 써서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백이십칠 지방 유다인과 대신과 지방관과 관원에게 전할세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와 유다인의 문자와 언어로 쓰되 아하수에로 왕의 명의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치고 그 조서를 역졸들에게 붙여 전하게 하니 그들은 왕궁에서 길러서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는 자들이라.
아멘. 처음에는요, 의로운 길로 행하다가 악인이 득세하는 현실에 실망해서, 실망해서요, 악인의 길로 돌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의인의 승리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이겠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는 결국엔 의인이 승리한다는 믿음을 가지고 언제나 하나님 편에 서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어제 주일이어서 우리가 생명의 삶 본문을 건너뛰었지만 사실은 에스더서의 가장 백미라고 할 수 있는 칠 장에서 어리석은 왕을 이용해서 아무 죄도 없는 유대 사람들을 죽이려고 했던 하만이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통쾌한 악인에 대한 심판과 징계였던 것이죠. 이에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대적이었던 하만은 자기 꾀에 빠져서 순식간에 처형당한 것입니다. 하지만 모르드개와 에스더에게는 더 중요한 문제가 남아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을 학살하라는 왕의 조서는 하만이 죽었지만 왕의 이름으로 내려진 명령이기 때문에 여전히 유효했기 때문입니다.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목숨을 걸었던 이유는 동족을 구하기 위함이었고 이들은 그 목적을 잊지 않고 있었습니다.
단 하루의 잔치자리에 의해서 제국의 질서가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제국의 이인자였던 하만은 높은 나무에 달렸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스스로 세운 그 나무에 달려 죽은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줍니다. 에스더는 그 집의 관리를 모르드개에게 맡기죠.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자신의 가족 관계임을 왕에게 고하자 왕은 하만이 가지고 있던 왕의 반지를 모르드개에게 맡깁니다. 이 반지는요, 왕의 권위를 증명하는 반지입니다. 왕이 그 반지를 맡긴다라는 것은요, 왕의 권세를 위임해서 대리한다라는 그런 의미인 것이죠. 하만이 소유했던 집과 그가 누리던 권세를 모르드개가 대신하게 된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악인에게서 빼앗은 재산과 권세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에게 맡겨주십니다. 악인이 온갖 범죄와 불법으로 많은 소유를 쌓을지라도요, 심판을 받아 멸망당할 때 그 소유는 의인에게 돌아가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모르드개는 많은 재산을 탐하지도 않았고 권세를 추구하지도 않았지만 하만의, 하나님께서 하만의 것을 빼앗아서 경건한 모르드개에게 주심으로 그 모든 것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악인은 재물을 사랑해서 이 땅에 재물을 쌓아두려고 하나님의 법을 어기지만 의인은 하나님을 사랑해서 섬김으로 하나님이 내리시는 재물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요, 세상의 악인들과 같이 세상의, 따, 어, 세상의 것들을 탐하여서 이 땅에 쌓아둘 필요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나라의 보화를 쌓는 선한 삶을 살아감으로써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는 것들을 누리는 것이 성도로서의 복된 삶을 누리는 비결입니다. 이렇게 하만의 재산은 모두 에스더에게 돌려졌고요. 하만의 권세는 모르드개에게 주어졌습니다. 이처럼 하만의 재산과 권세가 분할되었지만 에스더가 하만의 집을 모르드개에게 위임했으니 이제 모르드개가 제국의 이인자가 된 셈이지요. 게다가 왕이 에스더를 향해서 금규를 내밀었고 에스더가 왕 앞에서 말하는 모습은 에스더가 제국의 왕권을 움직일 수 있는 지위를 가졌음을 보여줍니다. 명목상으로는 어리석은 왕 아하수에로가 제국의 일인자였지만 실제로는 에스더가 일인자의 권세를 가졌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에스더는 이를 기뻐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에스더에게 중요한 것은 유대인들의 생명을 구하는 것이었기에 에스더는 하만의 꾀에 의해서 반포된 왕의 조서를 철회하여서 유대인들이 멸망하지 않도록 왕에게 울면서 간구합니다. 폐위된 왕후 와스디를 떠올려 보면은 에스더가 차지한 권세는 놀라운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에스더는요, 와스디와 달리 자신의 자존심을 내세우지 않고 오직 자기 민족의 생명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이처럼 자신의 안락을 구하거나 원하는 바를 이루기 원하는 것이 아니라 동족의 생명을 구하는 데 모든 관심을 집중시킨 에스더는, 에스더야말로요, 진정한 지도자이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신앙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왕 아하수에로는요, 일관되게 무능하고 제국의, 제국을 통치할 그런 자격이 없는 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아무리 하만을 신뢰하고 있었다 하더라도요, 제국 내에 있는 한 민족인 유대인들을 모두 죽이라는 이 몰상식한 조서를 내렸다는 것 그 자체가 그의 무능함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번 왕의 반지를 찍은 조서는 철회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만의 궤계에 속아서 아하수에로 왕이 내린 유다민족 진멸에 대한 조서를 그냥 철회할 수가 없었던 거죠. 이제 하만은 죽었고요. 아하수에로 왕은 그것을 책임지고 해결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리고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에게 하만이 가지고 있던 왕의 반지를 받음으로 이미 조서가 내려져 진멸 위기에 처해 있던 유다 백성을 살릴 수 있는 권한을 가지게 됩니다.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될 상황이었죠. 에스더가 왕에게 유다민족 진멸의 조서를 취소해달라고 하자 왕은 모르드개에게 새로운 조서를 쓰고 싶은 대로 써서 왕의 반지를 찍으라고 허락합니다. 이미 내린 조서는 철회할 수 없으니 새로운 조서를 내려서 유다 민족을 위기에서 벗어나게 할 길을 열라는 명령이지요. 이에 모르드개는 유대인을 핍박하고 살해하려는 하는 대적들에게 대항하고 자신들을 보호할 권한을 부여하는 조서를 써서 그 당시에 이 바사제국의 영토였던 인도에서부터 구스, 지금의 에디오피아까지, 그러니까 아시아에서 아프리카까지 그 넓은 제국의 지방관리 관원에게 아하수에로 왕의 명의로 된 조서를 반포하게 됩니다.
분명 모르드개와 에스더에게 이것은 힘든 일이었고요. 초조하고 다급한 마음으로 감당해야 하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제국 전역을 다스리는 통치자가 되었음을 보여주는 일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위험을 허락하시기도 하지만 그 모든 것을 통해서 결국에는 영광을 얻고 높임을 받도록 섭리하십니다. 하만이 모르드개를 달려고 세운 나무에 자신이 달려 죽었듯이 하나님은 악인의 궤계를 파하고 유다 민족으로 하만의 무리를 도륙하도록 하셨습니다. 이같이 하나님은 악인들이 쳐놓은 그 그물에 그들 스스로 걸리게 하시죠. 그러므로 성도는요, 사탄의 어떠한 공격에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보호와 구원을 믿고 소망해야 하겠습니다. 유다 민족이 진멸의 위기에 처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에스더를 찾아가 유다 민족을 구원할 것을 요구한 모르드개처럼 성도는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 구원을 호소하며 적극적으로 이 악의 세력을 대적해야 합니다. 궁극적으로는 악인이 패망하고 의인이 승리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모든 역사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하나님의 공의가 반드시 이루어짐을 믿음으로써 잠깐은 패하는 것 같아 보이나 결국에는 승리하는 의인의 길로 행해야 할 것입니다. 무능하고 악한 지도자의 통치를 받아야 했던 바사제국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모르드개와 에스더라는 유능하고 선한 지도자의 통치를 받도록 섭리하셨습니다. 물론 이 과정은 쉽지는 않았지만 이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들을 영광스럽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바로 이런 삶으로 부르심을 받은 겁니다. 그러니 우리도 하나님을 위해 이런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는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눈앞에 보이는 악인의 득세나 의인의 고통 가운데 사로잡혀 하나님에게서 우리의 시선을 돌리지 않도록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보이는 것을 쫓아 사는 믿음 살지 말게 하여 주시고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처럼 사는 믿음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뜻을 내 삶에 이루며 결국에는 이 세상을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영광된 신자의 삶의 복을 우리 모두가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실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삶의 작은 일에서 큰 어려움의 문제들까지 모든 일들을 섭리하고 이끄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과 한 걸음 한 걸음 발걸음 맞추어 사는 믿음의 동행을 이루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 신뢰하고 붙잡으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살게 해달라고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